엄마가 오늘 호박전을 하시네요. 오늘은 고등어예요, 언니. 자반고등어도 튀기네. 어우, 그냥 놔둬, 엄마.
이거 좀 써서 안 먹으니까 그러지.
아, 그래?
땅에 다야 이게 있나.
이게 더 많은 밥이야.
오늘은 고등어 반찬, 호박전, 아침에 먹은 김치, 뭐야, 이거 볶음?
아유.
아, 김치도 내놓지 그랬어?
고기랑 김치 두루치기.
아, 이 김치 있는데 뭐.
어머니 잘 먹을게요.
먹어봐, 이제.
먹자.
어때?
먹을만해.
맛있어요?
내가 주지 먹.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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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리야. 오늘 아침 일찍 일어나갖고 뭔 일하리요.
난 생선을 잘 안 먹으니까.
아유.
뭔 기다려, 뭔 기다려.
아유.
일했는데, 오늘 일을 얼마나 했는데.
야, 오늘 시간이 엄청 오래 가는 것 같아. 새벽 4시에 일어나갖고.
오래 간다고?
응?
오래 갔다고. 4시, 5, 6, 7, 8, 9, 10,
음.
아, 모르겠어.
집밥이 제일 맛있네, 그래도. 아.
고등어 괜찮아?
맛있어. 난 이건 내가 먹으려고.
음.
바닥바닥하게 튀겼어.
응.
잘했네.
응, 맛있네.
이거 언제 했는데?
아침에.
이마침에.
아침에 해갖고 먹었어.
잘 먹네, 그래도 고기. 고기가 있었나 보구만.
아니, 고모가
엄마가 가진 거야.
어제 놔두가 놔두고 막.
그 고기 다 먹었어?
응? 저기 갈비도 있어. 삼겹살도 저기에 큰아버지는 이만큼 좀 많은 거 주고 삼겹살 우리가 갈비 갖고 오고 삼겹살은 조그만 거 갖고 왔어.
삼겹살 갖고 오지.
와, 진짜 맛있더라 고기.
맛있네, 먹어보니까.
맛있어.
바로 잡아갖고 갖고 왔었는데 진짜 맛있더라고.
살 많은 거 먹죠, 뭐.
이게 살 많은 거야. 뼈도 없는 거.
음.
맛있는 것만 가져왔어, 나는. 너는 잘 발려 먹으니까 이제 난 잘 못 발려 먹어. 응. 들기름을 넣고 아주 바삭바삭 튀겼더니.
어. 아, 그래서 기름이 막 이렇게 있었던 거야?
응, 그랬더니 아주 이렇게
들기름 넣어갖고? 어, 맛있네.
뼈도 바삭바삭하다, 야.
그러게.
아, 밥도 못 먹겠다, 이제. 더워갖고.
어.
못 먹어, 진짜.
아,
에어컨 틀고 가만히 있으면 모를까? 움직이면 더워. 아,
물 좀 해요.
알아.
꺼먹어.
응. 뼈가 없네,
잘 먹어.
이것도 맛있네.
이건 왜 안 먹어? 호박은 붙여놓고?
고등어가 더 맛있어. 이것도 맛있지?
응.
음.
맛있는데 고기가 이렇게 얇어, 근데.
맛있게 끓은 거야.
두툼하게 해갖고 씹어 먹어야지 맛있는데.
이거 약간 불고기식으로 고모가 데워 갖고 왔더라고.
그래? 애들도 다 왔어?
음. 아, 반찬을 8개인가 9개인가 해왔어.
쌍둥이 애들도 다 왔지?
어? 응. 아니, 내가 다 위에까지 올라가서
놀았어?
뭐 구경할 데 없냐고, 시원하게 어디 물장구 칠 데 없냐고 해서 다 위에 올라가고 물장구 치다가 내려왔어.
사람 없었어? 많어?
응.
벌써 사람 많을 거야, 이제. 응.
응.
좋은 자리는 벌써 다 잡아놨어.
맛있다요? 응.
아, 진짜 덥다. 야, 냉장고 고장나서 물은 어떻게 먹냐?
물 못 먹어.
시원한 물 못 먹겠네?
응, 뜨거운 물 먹어.
아, 무슨 뜨거운 물이야. 미지근한 물.
김치냉장고에 들어갈 데가 없어.
아, 이런 시원한 거 먹어야 되는데. 미지근한 거 못 먹는데. 아, 밥 먹는데 이렇게 땀이 나. 아,
뭔 땀에 나온다. 땀 하나도 안 나오는구만.
속으로 나, 속으로 엄마. 아.
응.
음.
이게 겉으로 안 흘리는 게 고르는 거야, 고르. 아, 봐봐봐.
와우.
그럼 이거 반찬 같은 걸 어떻게 먹어? 김치냉장고에다가?
응? 다 먹어 치워야 돼. 김치냉장고 들어갈 데가 없어.
냉장고 어떡하지, 진짜? 시원한 물을 못 먹겠네. 아,
밥 좀 더 먹어.
쟤도 줘.
나 배불러.
난 많아.
이건 어떻게 엄마?
어떤 거?
나도 내일 먹자.
제가 먹어야지 뭐 좀.
냉장고도 없다며.
익혀나가면 안 찌겠지 이제.
아유,
익혀 먹으면.
안 줘.
그만큼 먹을 수 있지.
응, 그만큼 가져가.
아,
이건 진짜 다 먹어야 돼.
냉장고도 넣어야지 못 먹으면. 아,
밥 비벼 먹어. 나는 호박전을 다 먹었어.
하나 남겨.
응?
아, 배불러. 아, 배부르고 더워. 아, 며칠 만에 진짜로 집밥 먹는 거 아니야, 집밥. 아,
밥도 못 해 먹었어?
밥이야 먹지. 아,
아, 너.
응.
아, 진짜 덥다. 아, 엄마는 밥보다 그런 반찬을 많이 먹구만. 생선 같은 거. 응?
응.
밥은 조금
멘태야, 멘태.
그러니까 나는 멘태는 아니야.
짜구만 뭘 멘트야. 짜구만 엄마, 어우.
내 손 벌어놨어.
에? 자반고등어 또 소금 뿌렸어?
짜게 먹는다니까 엄마.
아, 진짜 엄마 엄청 짜게 드시네.
밥 먹으려면 조금 짭짤하면 해야 돼.
그긴 그런데.
냉통하고는 너 밥이 안 넘어가는 거는
다 자기 스타일이 있지 뭐. 먹던 습관이 있는데.
싱겁게 먹으면 죽어. 응? 술이 저기 이렇게.
아, 더워. 아,
아,
아 진짜 나가고 싶다. 너무 덥다. 어?
잘 먹었습니다. <laughs>
아,
먹어.
먹어? 먹어?
아,
안 먹었다고 그래, 이제. 그만 먹어.
아,
<coughs> 다 드셔.
아.
이렇게 어물걸 먹고 아. 엄마를 기다리는 중.
아, 숟갈질도 못하겠어. 손이 아파서. 아유,
아, 오늘 약 쳐갖고 그래. 아유,
오늘 또 뭐하러 올라갔어 그러면? 거기?
약이 그게.
아,
너는 아, 엄마 혼자 쳤어?
나 혼자 같이 쳤지. 내가 열 몇 통, 10통을 넘게 쳤는데.
너무 너무 많아. 아,
어휴, 지겨워.
잘
아, 잘 먹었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
먹었습니다.
제일 맛있다 그래도.
아우, 잘 먹었네요, 어머니.
아.
오랜만에 고등어 먹으니까 맛있어요.
아.